안녕하십니까. 어, 네 번째 사례 발표자입니다. 어, 문화예술 치료 프로그램 사업인 어, 용감한 하모니 어, 사례 발표를 맡은 고신대학교 산학협력단 소속 주예술치료사 김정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기관은 에스씨에 있는 가정형 남학생 기숙형 어, 위센터였습니다. 위센터는 도심에서 벗어나서 깊은 산속에 위치해 있었고 어, 주위에 흔한 편의점 하나 없는 어, 고립된 곳이었습니다. 여기에 오는 학생들은 개개인마다 아픈 사연들을 가지고 있었으며 그 내용들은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중학교 일 학년부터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 연령차가 큰 그룹이었습니다. 음악으로 마음 문을 열고 음악이 안전한 공간이 되어서 어, 자신이 가진 자원을 탐색하고 긍정적인, 긍정적인 자아상을 확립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도록 프로그램의 목표를 세웠습니다. 용감한 하모니는 용기 가득, 감동 가득, 한마음으로 만드는 우리의 하모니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아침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 세 시간 동안, 어, 수업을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초기에, 어, 초기 활동에는 대부분의 학생들이 무기력한, 어, 모습으로 있었으며 자신의 목소리를 내거나 악기를 만져보거나, 어, 그런 관심을 가지지도 않았습니다. 무관심, 무반응, 거부적인, 어, 태도로, 어, 일관했으며 아, 좀 가만히 놔두세요. 아이, 모르겠습니다. 라는 등의 부정적인 반응이었습니다. 음, 이런 상황에서도 저희는 끊임없이, 어, 음악이 흐르게 열어두었고 회기가 늘어나면서 점차, 어, 음악을 느끼고 리듬을 타고 있는 모습들을 확인하면서 치료사들은 더욱더 힘을 낼 수 있었습니다. 주로 사용된 음악들은 학생이 즐겨 듣는 음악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음, 학, 한 학생이 소감에서 첼로 음색이 너무 좋아요. 뭐 연주를 가까이에서 직접 보고 활의 떨림과 울림을 느낄 수 있어서 신기하고 너무 좋습니다. 라고, 어, 소감을 얘기해 주었고요. 내 심장을 짜릿하게 합니다. 라는 음악에 대해서 반응해 주었습니다. 점차, 어, 신청곡이 많아지는 등 학생들의 요구도 많아졌습니다. 프로그램 중기에 들어서면서, 음, 한 학, 어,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어, 이 학생은 입양 가정에서 부모님의 학대에, 어, 아픔을 겪었는데요. 노래를 통해, 어, 이야기를 나누는 song discussion 활동, 내가 네 편이 되어줄게 라는 활동곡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개방하면서 그동안 힘들었던 마음을 드러내며 눈물을 많이 흘렸고요. 그룹의 제일 큰 형이 괜찮아, 어, 견디고 견디면 좋은 날이 올 거야. 이 시간 울어도 돼 라면서 동생의 어깨를 토닥거려주는, 도닥거려 주면서 아픔을 공감해주는 모습을 통해서 많은 감동과, 어, 마음의 힘을 받는 시간들이었습니다. 세부 내용들은 제가 이렇게 넘겨가겠습니다. 나중에 영상을 통해서 저희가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프로그램 후기에는요, 자신의 이야기를 글로 쓰고 선생님들이 멜로디 작업을 도왔습니다. 음악 만들기 과정과 결과물을 통해서, 어, 참여한 학생들은 만족감과 성취감을 느끼는, 어, 특별한 경험을 했습니다. 특히 한 학생의 곡을, 어, 편곡과 음원 만들기, 직접 노래를 부르며 녹음하는 과정을, 어, 통해서 현재 싱글 앨범인, 어, 러브레터가 발매가 되었습니다. 아, 이 노래의 주인공은 고삼이고요. 자신의 이야기를 담아낸, 어, 그런 곡입니다. 어, 발매된 음원은 음원 사이트에서 Missing You O Music을 검색하시면 더 멋진 뭐, 목소리로 들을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럼, 어, 영상에 담긴 학생의 노래를 감상하시면서 요, 어, 용감한 용사들의 활동 과정을 잠시 감상하시겠습니다.
어디 있니 지금 나는 너와 걷던 그 길에 그 길에 여기야 나 너는 내가 궁금하긴 할까? 어디 있니 지금 나는 너와 걷던 그 길에 그 길에 여기야 나 너는 내가 궁금하긴 하니. 고개 들어 창 밖을 보니 내려앉은 쓸쓸한 낙엽 바람 불어 내 곁으로 다가가고파. 눈을 감고 잊어볼까 애써봐도 소용없는 걸 알아. 돌아와줘 내 곁으로. 어디 있니 지금 나는 너와 걷던 그 길에 그 길에 여기야 나. 너는 내가 궁금하긴 하니. 고개 들어 창 밖을 보니 내려앉은 쓸쓸한 낙엽 바람 불어 내 곁으로 다가가고파. 눈을 감고 잊어볼까. 애써봐도 소용없는 걸 알아. 돌아와줘 내 곁으로 돌아와줘 내 곁으로. 떠나가지 마.
그렇죠. 어, 상담이나 이런 음악 치유 프로그램 둘 다 공통적으로 갖고 가, 가지고 가는 게 어, 일단
음.
마음을 치유한다, 이런 게 공통 분모로 가지고 가는 거잖아요.
음. 음.
근데 이제 상담은, 전문적인 상담은 이제 대화를 통해 이루어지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마음에 짐이 있고 마음의 속 얘기를 그 상담사 선생님께 직접 제 입으로 꺼내야 된다는 그런 부담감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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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러한 이제 음악 치유 프로그램은 어, 대화 없이도 단순히 음악을, 음악을 듣고 같은 리듬을 공유하고 또 감정을 전달하면서 대화 없이도 이런 마음의 치유가 가능하지 않나 하는 게 이런 음악 치유 프로그램만이 가지는 특별한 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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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아, 네.
아, 아, 단어 하나가 딱 떠오르는데 용감한 하모니는 저에게 도어락이다.
음. 음. 어.
도어락이라는 표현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희가 도어락을 생각해 봤을 때 도어락은 이제 문을 열어주는 장치잖아요.
음. 어.
저희 집 문을.
음. 음.
그 문을 열 수 있는 사람은 나 자신, 그리고 나의 가족, 또는 자, 나, 내 자신이 가장 신뢰하는 인물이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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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용감한 하모니 프로그램은 어, 저희 마음의 도어락을 열어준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음. 왜냐하면 마음의 도어락을 자기 스스로도 못 여는 사람이 있거든요.
음. 음.
근데 이 음악치유 프로그램은 나 스스로가 먼저 나라는 마음의 문을, 도어락을 잠금 해제할 수 있도록 해주고, 더 나아가서 다른 사람을 믿고 가족과 더 나아가는 이제 자기가 가장 신뢰하는 지인들에게까지 자기 마음의 문을 열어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는 프로그램이라고 저는 생각하기에 도어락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음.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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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밀번호 좀 가르쳐줘. <laughs> 내가 열고 들어갈게. <laughs> 비밀번호 뭔데? 인터뷰를 해준 학생의 어, 이야기에서 음악은 자신의 마음의 문을 열어준 도어락이라고 표현해준 것이 아주 인상이 어, 깊었습니다. 그동안 현장에서 많은 대상자들을 어, 만나왔습니다만 청소년 대상자를 만날 때마다 저의 마음이 더 쓰이는 것은 아마도 저도 어, 하나 어, 아이를 키우는 엄마이고 어, 부모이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어, 위센터 학생들에게 치유를 경험하게 하고 예술 안에 만나게 하고 또 성장하게 도와주신 한국문화예술교육진흥원과 어, 용감한 하모니 안에서 만난 학생들에게 어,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